고고.
오케이, 고.
침입자 감지. 시스템을 공격 체제로 전환합니다.
뒤졌다. 그 새끼.
몰아쳐라! 다가서지 않는 게 좋을걸?
아이고 잘못 썼다. 에이, 에이.
조용히 해!
써버렸네. 네, 바로 써버릴 거야. 난 지속딜이야.
휩쓸리지 말라고!
아이씨. 나도.
자, 가보자.
<laughs>
아, 받았다. 아,
조용히 해! 져버려! 체리는 파도!
해볼까요?
어, 나,
헤드 써드릴게요, 일단.
박살내버려!
뒤로.
응? 나 그거 없는데?
아니, 써드릴게요. 아직 못 썼어요. 형 까이고 나서 풀이어가지고.
아, 아, 아.
박살내버려! 멈추지 않아!
와, 뜨거워.
조용히 해!
썼어요, 좀.
오케이.
그러니까 보호막은 데미지가 10분의 1밖에 안 들어가서 그 스우 레이저 맞춰가지고 보호막을 까야 돼요. 보니까 우리 딜로 보호막 깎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보호막이 있을 때는 무조건 저 레이저를 중앙에 맞춰야 됩니다. 조심 조심. 위로. 살았네, 제가. <laughs> 어떻게 살았을까?
휩쓸리지 말라고!
해도 또 까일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다 깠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긴 있는데.
Good good.
뭐,
조용히 해! 체인의 파도!
위로.
나 쿨 이제 25초?
네네.
멈추지 않아! 체인의 파도! 멈추지 않아!
어,
바로 위로.
어, 어. 피했고,
오케이. 1. 오. 와, 확실히 마흔 있으니까 이거 빡세지긴 한다.
그치. 와니, 진짜. 그래서 사람들이 연습 모드에다가 와운 좀 추가했으면 안 되냐고.
이거는 와운 자존심이 허락 안 하지. <laughs> 포기하면 편해. 비숍도 내려놓으니까 편해졌어.
근데 연습 모드에다가 시너지를 다 그렇게 하나 다 이것도 넣어주고 저것도 넣어주고 이러면은 와운도 넣어줘야 되고 히어로도 넣어줘야 되고 미알도 넣어줘야 되니까.
나중에는 뭐 소마도 넣어달라고 할 거고 팔라딘 결속도
그럴 거면 그냥 스프레이도 넣어주고 해도 들어가고
넣어달라고 해라.
캐릭터 카드 깔아주고
AI 유저 한 명 넣어달라고 해. 본인 스페이드 한 번
AI 시너지?
에너지 압축을
데메도 계속 AI 데메가 들어가지고 보라도 깔아주고 메카닉도 깔아주고 포탄도 깔아주고 다 해야지.
메카닉도 넣고 다 넣어. 이론상 최고딜 확인하기 인정. 어우, 6차 안 쓰고 넘어가겠는데. 6차 쿨 돌지도 않았어. 좋아 좋아.
음. 그거 얼마나 남았어?
1분 넘게 남았어. 1분 1분 이제 1분.
1분 넘게? 오케이.
위로.
부서지겠어. 쪄버려! 까불지 마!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나이스. 돌아가서 컷신 보고 하면 프레이 돌게.
응.
그럼 6차 바로 제가 쓸게요.
오케이.
침입자 제거 실패. 보안 단계를 격상합니다.
근데 커튼 해상도 나만 안 맞는 거 아니지?
아. 어떤 거요?
해상도, 커튼 해상도.
저도 조금 그 주변에 검은 테두리 생겨요.
목표 확인 완료. 대상을 제거합니다.
그러니까 저 왜 자르는 거야?
네, 이건 어쩔 수 없나 보. 풀 HD 이상 모니터 쓰면 다 저런데.
그 일반 HP에서는 때리 안 잘리는 거고.
예, 예, 옛날 게임이라. 형 그거 해보셨어요? 그 축구 게임?
오케이.
이번에 미니게임.
아, 이번에 미니게임?
그것도 엄청 해상도 차이 엄청 나잖아요.
어.
아, 그런 겁니다.
나 온,
on이요.
오케이.
이게 조금만 인피 조금만 달굴게요. 10초 정도만. 너무 낮아서 지금. 경계 레벨 상승 확인. 오케이, 경계 레벨 상승 오히려 좋아. 이럴 때 무적기 쓰고 2차 받고 게이득.
맞다.
아이, 프로토콜 뭔데? 아, 되는 거죠. 야, 칼로스보다 살살 녹이네 이거. 물로핏이었잖아 수.
피 한 번.
에?
힐, 힐.
아니 그 원래 <laughs> 아무튼 힐 쿨일 때 말하셨습니다.
오케이.
<laughs>
왜 쿨이야? 잘못 돌았어가지고.
아, 아이고 날라가겠다 이거. 유수. 바로 아래 텔. 아, 텔 개사기네 진짜. <laughs> 날아가지도 않고.
어, 어, 아까.
위로 위로 위로. 억까 아니야. 억까 안 당해.
아니, 아니요.
날라간다. 힐 썼음. 아, 이게 니 뒤로 쏘네. 아이씨. 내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안 밀지? 개새끼. 1분 후 프레이.
네, 맞아.
딱 붙어서 너도 게이지 까요. <laughs> 저 촉수로 찍는 거 은근히 많이 게이지 까이니까 맞춰야겠다 저것도.
나 1분.
1분 확인.
어,
형한테 맞출게요.
아니, 전자에서 돌린 게 1분이야. 일단 돌리고 나서 확인해봐.
아, 피 아파, 피 아파, 피 아파.
전자레인지 돌린 게 1분이라
나 또 왜 이렇게 많이 남았네 했어.
20초 남았어요.
이거 다, 이거 이제.
휩쓸리지 말라고.
오케이. 진짜 격대 프로토콜.
오케이.
다가서지 않는 게 좋을걸?
음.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솔직히 노멀 카링 프라이스 때보다 수치는 높. 아, 그 노멀 카링, 이지 카링.
힘들었대?
이지 카링이 진짜 개 양아치였는데. 팀플 강조하고.
어, 어.
해도
멈추지 않아!
마가
일단 저는 on이요.
지금 상황이 그렇지.
가보자.
오케이, 들어가라.
Yes.
시끄러워!
맞춰야 돼. 어머나.
체인의 파도! 시끄러워! 멈추지 않아!
나이스 날라갔다.
비켜!
우와, 개멀리 날라갔다. 어우, 씨, 해로 가였어.
비켜! 멈추지 않아! 비켜! 몰아쳐라! 쪄버려! 체인의 파도! 모조리 부서지겠어!
1.
모조리 날려버려! 비켜! 쪄버려! 멈추지 않아! 멈추지 않아!
아이고.
오케이.
날라간다. 아, 없어졌네. <laughs> 까비. 아니, 날라가는 거 맞았는데 넘어가니까 사라지네.
심각한 손상 발생. 비상체제
와목도 조금 남긴 했는데.
에, 첫 오리진 될진 모르겠네요. 일단 해볼게요.
음.
프레이가 지금 많이 남았어.
최종 단계로 이행. 모든 생명체를 말살합니다.
일단 fountain은 네, 프레이는 오른쪽 아래.
아직 40초?
에라이 씨. 깡이의 인간들아. 어머나 레이저. 아, 이거 레이드 맞으면 그거 걸리는구나. 스턴. 힐.
스턴 걸리죠.
몰라. 아까 맞아본 적이 없어서.
10초?
10초? 프레이 10초? 아이씨, 좋네 이거. 에이씨, 에테폼 쓰고. 아, 에테폼을 안 버텨지네 이거.
새우 오른쪽?
이젠 내 차례야.
에테폼으로 길이가 안 되네. 오면은 바로 걸게요.
응.
아씨, 내가 가야겠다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
빨간 서비스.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목소리 날려버려.
대무적 수고.
조용히 해.
아씨, 대무적이라도 이건 뭐. <laughs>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박살 내버려.
어우, 이게 여기까지 맞네. 와, 씨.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알아.
약간 컬러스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종류가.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우와,
밀쳐지면 패턴이 그냥 깨가 맞는 거야, 미친.
우와, 몇 번 스토 때문에 이상한 데 죽었어.
아, heal, heal.
네,
아, 오, thank you. 살려줬어. 와, 이거 패턴 뭐 악랄한 거 보소. 뭐가 보여야 피하지, 미친. 일단 저 레이저, 교차 레이저를 빨리 많이 맞춰야 돼, 이거. 이거 섬멸이 안 끝난다. 에이씨.
체인의 파도 날려버려! 멈추지 않아! 멈추지
밀지마, 미친놈아. 밀지마, 밀지마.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간다!
와우!
간다! 조용히 해! 멈추지 않아!
레이저! 맞춰! 그렇지.
비켜! 모조리 부서지겠어!
오케이.
멈추지 않아!
<laughs> 우리 그냥 섬멸 상태로 잡는 거임? <laughs> 레이저가 떨어질 기미가 없는데요? 조졌네 이거. 이거 저 촉수 찍는 게 은근히 네네.
나 이제 35초.
촉수 찍는 걸 피해야지 이게 게이지가 주는데.
근데 그래, 속도 말고도 다른 패턴이 다 겹치니까.
이럴 때만 꼭 레이저 나와가지고 맞추지도 못하게 하고 씨. 양아치 같은 게. 일단 저는 on이요.
미아일로 하면 재밌긴 하겠다.
근데 미아일은 딜이 안 된대요. 10만 미아일도 못 깼더라.
나와.
네.
오케이. 어,
네, 드래곤 쓰고 그냥 뺄게요. 어쩔 TV 마인드로 하긴 해야 돼. 오케이, 안전모드 나이스. 안전모드 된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게이지가 절반이. <laughs> 얼탱 모노. 어우, 씨. 이거 fountain 왼쪽 위로 위치 바꿀게요.
응,
오른쪽 아래 너무 먹기 힘들어.
그래.
어머나! 거마 패턴이랑 너무 똑같아 얘. 속수에다가 저 전체 레이저에다가
그러니까. 세렌 그거하고도 좀 똑같고.
그냥 온갖 패턴을 섞어놨는 대신 그게 또 약간 뭐라고 해야 돼. 내 패턴이랑 좀 잘 어울리게 바꿔서 사람들이 불만이 없는 느낌.
잘 만들긴 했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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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얼마 나왔어?
저 50초요.
57?
50 한 5초?
55초? 오케이, 확인.
아이씨, 왜 온갖 데 날라가네. 아, 이거 dispel 안 되네.
아니, 좀 움직이게 해줘.
아씨. 우와우. 됐다.
아, 쳤는데.
내가 맞더라도 레이저는 맞추고 이지.
나 이제 25초?
이게 이 절대 아니고. 야! 야! 야!
<laughs> 해먹으면 안 돼.
1! 1!
이렇게.
아, 그 전에 엔전 모드 한번 딱 걸게 하고 싶은데. 마음에 안 드네.
나 이제 온.
땡. 저도 on이요. 이거 준비할게.
고고.
행복 준비하고. 아이, 밀지마, 이씨. 밀지마! 아, 걸었어요.
모조리 날려버려!
쟤는 먼저, 뭐, 두 번째 오리진 나오면 진짜 보스 개 잡밥되겠는데.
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데카 많음.
그렇다.
뻥.
오케이, 안전모드.
멈추지 않아! 전부 박살내버려!
<laughs> 안전모드 들어갔지만 바로 <laughs> 경계 모드.
근데 우리 때 안전모드는 그냥 그거 아니야? 윈도우 안전모드? 컴퓨터 안 되면 안전모드 한번 들어와 보라고.
<laughs> 추억이다, 안전모드. 그 강제 종료하면 뜨는 맨날 안전모드로 접속하시겠습니다. 요즘 애들은 안전모드가 뭔지도 모른다고.
안전모드가 뭔데?
아이씨.
아, 힐 가능? 힐 가능?
어, 힐.
오케이.
멈추지 않아! 멈추지 않아!
우와!
시끄러워!
파운트 있어야 돼. <laughs> 파운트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원이 달라.
아, 생각보다 좀 가져라.
힐!
나 이제 46초?
하긴 무리해 평딜하려고 무리하지 말고 사실 그냥
아니, 그 뒤에서 끝날 것 같아.
맞아요. 형 6타만 기다려도 우리 억지로 시드링만 안 바꿔도 돼. 돌리다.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조용히 해!
아, 빡세네.
30초.
쪄버려! 전부 박살내버려! 나 체인의 파도! 멈추지 않아!
뒤졌다, 이거. 뒤졌다.
아이고.
형, 콜 돌봐서 태어납시다. 에이.
나 10초 남았어.
형 태어나면 저 태어날게요.
음, 오케이. 가자.
여긴 내 영역이야.
어,
프로가 뭔지 보여주지. 멈추지 않아!
어디야?
시작해볼까?
그,
어,
바로,
태어? 너무 이지하게 깼는데? 근데 매주 하기 나쁘지 않은 듯? 적당한 난이도.
음, 재밌네.
재밌네. 자, 여기 사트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과연
사트 딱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더 재밌는 상황이 될지.
일단 풀 드랍은 확인. 아, 자, 봅시다. 깔까요?
응,
Yes. 뭐 많이 주네.
어,
아, 앱솔 상자 짜친다. 아,
뭐야.
아무것 뭐야, 하드수이?
뭐 이게 다야?
<laughs> 하드수이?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보상.
수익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1개 줬네, 수익.
에이, 맛없다.
아, 아니야, 몰빵해.
결정석 먹으러. 근데 하드스 솔플보단 많이 주니까.
음,
몰빵 몰빵. 이거 뭐 얼마 한다고?
몰빵. 55초.
오케이.
오, 아, 이건 이겼다.
아, <laughs> 졌다.
굿.
뭐야 이거 혼자 끝에가 있네. 음.